지옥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182페이지, 182페이지. 자, C 이번 할 차례인데요. 우리 지난주에는 예수님의 승천 이전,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전에 사망과 지옥에 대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올이라고 하는 저 지옥 안에 세 가지 장소가 있다고, 우리 크게는 세 가지 장소가 있다고 봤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장소, 게헨나, 또 낙원, 파라다이스, 또 큰 구렁텅이, 그 가운데 있는 큰 구렁텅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이 또 무저갱과 관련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데 오늘부터 볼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입니다. 승천하신 이후는 뭐가 달라진 게 이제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때 사망과 지옥에 대해서 오늘은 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의 성경책 마태복음 16장 18절을 한번 열어주십시오. 마태복음 16장 18절. 오늘은 여러분의 또 성경책을 한번 찾아가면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 여기 교회에 대한 말씀인데요. 자, 교회를 어떤 것이 이기지 못한다 했습니다. 예, 지옥의 문들입니다. 예, 지옥의 문들. 지옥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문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자, 문들이 있고요. 복수형입니다. 자, 교회의 권능은 이 지옥의 문들을 이긴다는 말씀인데요. 자, 우리 지옥으로 가게 하는 세력들을 우리 또 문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지옥은 당연히 게헨나겠죠. 예, 그 불지옥으로 가게 하는 어떤 문들, 세력들, 그것을 어떤 통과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자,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우리 영적인 존재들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세상의 이런 것들, 우리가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 가게 하는 사람들을 하는 그런 사람들, 사상들, 그런 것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 과학 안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진화론이라든가 아니면 공산주의, 이것들이, 이런 사상들이 또한 지옥의 문들이 되겠습니다. 자, 지옥에는 이런 문들이 있고요. 또 여기 이사야서 38장 10절에 보시면 거기에 무덤의 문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나와 있습니다. 내 날들이 끊어지는 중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무덤의 문들로 가리니 내가 내 햇수에 남은 날들을 빼앗겼노라 하였도다. 자, 이것은 바로 히스기야 왕이 자신이 병이 들었을 때, 그 죽을 병에 들었을 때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토로했던 부분입니다. 무덤의 문들로 자신이 간다 했어요. 물론 이 무덤은 게헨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그는 당연히 낙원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무덤의 문들, 이건 죽음을 의미하는 부분입니다. 비교해서 보시라는 겁니다. 자, 2번으로 넘어갈까요? 2번. 예, 요한계시록 1장 18절. 야, 여기는 또 무엇이 나옵니까? 그 지옥의 문들에 무엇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나는 살아있는 자니 전에는 죽었으나 보라 나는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노라. 아멘. 또 나는 지옥과 사망의 열쇠들을 가지고 있노라. 아멘. 자, 여기 보시니까 지옥의 열쇠들을 가지고 계시다 했습니다. 누가 지옥의 열쇠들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예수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지옥의 신, 뭐 죽음의 신 하면 무슨 사탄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예, 그러나 사탄이 지옥의 신, 지옥의 뭐 죽음의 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 지옥의 문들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그 지옥과 죽음을 주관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또 사람들을 거기다 보내시고 또 때로는 살아있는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믿으면 거기서 사망에서 또 지옥에서 건져주시는 분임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그것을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이상한 영화나 뭐 만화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사탄이 지옥의 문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세 번째 에베소서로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자, 이 모든 것이 지금 예수님 승천 이후의 그런 모습을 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8절 9절 말씀. 그런즉 그분께서 이르시되 그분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때 그분께서 포로로 사로잡힌 자들을 포로로 이끄시고 사람들에게 은사들을 주셨다 하시느니라.
네.
이제 그분께서 올라가셨다는 것은 그분께서 또한 먼저 땅의 낮은 부분들 안으로 내려가셨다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예. 자, 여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 올라가실 때, 자, 그분은 뭐로 사로잡힌 자들을 뭐로 이끄셨다 했습니까?
포로, 사로잡힌 자들, 포로로
네, 포로로 자들을, 네, 포로로 이끄셨다. 그렇습니다. 포로, 예, 로 이끄셨다 했습니다. 자, 여기 참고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천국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먼저 지옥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예. 자, 여기 천국으로 올라가실 때가 언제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죠. 부활하셨을 때, 예, 이 포로들을 지옥으로 가셔서 포로를 이끌고 올라가시면서 부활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왜 예수님께서 지옥으로 먼저 내려가셨을까요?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예, 죽은 사람들 가운데,
믿는 자들,
예, 믿는 자들도 만나셨고, 예, 불순종했던, 예, 그 사람들도 만나셨고, 예, 그런데 그 둘 중에 여기 포로로 사로잡힌 자들은 누군가요?
안 믿는 자들 보고
구약의 성도들이 되겠죠. 한마디로 하면 구약의 성도들, 구약에 죽었던, 예, 예수님 전에, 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죽은 그 모든 성도들을, 예, 이끌고 올라가셨다. 예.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 고린도후서 12장 2절부터 4절. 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알았으니 그 사람은 14년도 더 전에 셋째 하늘로 채워져 올라갔느니라. 몸 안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으며 몸 밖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아시느니라. 또 내가 이러한 사람을 알았으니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채어 올라가서 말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는데 그것들을 사람이 말하는 것은 법에 어긋나느니라.
아멘. 예, 여기 한 사람이 누굴까요? 한 사람을 알았다 했는데 바울이 한 사람을 알았다 했습니다. 그 한 사람은 누굴까요? 자, 거기 1절을 보시면, 예, 1절을 보시면 아시겠죠? 자, 자랑하는 것은 확실히 내게 유익하지 않도다. 그러나 내가 주의 환상들과 계시들로 나아가리라. 자, 자랑하는 것은 자신에게 유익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예, 자랑한다 하는 거예요. 누가 자랑하는 거예요? 예, 바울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경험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3자의 입장에서 한 사람을 알았다, 이렇게 자신을 객관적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은 바울 자신입니다. 바울 자신이 14년 전에, 그 더 전에 셋째 하늘로 올라간 그 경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낙원으로 채어 올라가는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어디로 채어 올라갔습니까? 네, 2절에 의하면 어디로 채어 어떻게 갔습니까? 예, 몇째 하늘이죠? 예, 셋째 하늘로 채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 위에 있으니까 올라갔죠. 하늘이니까. 자, 하늘이 세 가지 하늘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대기권, 예, 이 공기가 있는 이 우리 피조물들이 살 수 있는 그게 첫째 하늘이고, 둘째 하늘이 피조물들이 살 수 없는 그 하늘이 있습니다. 달과 별과 또 해들이 있는 그것이 둘째 하늘이고, 예, 그 위에 이제 천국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셋째 하늘, 하나님 계신 셋째 하늘 올라갔는데 4절 보세요. 4절 보시면 그가, 바울이 낙원으로 채어 올라갔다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이 말하고 있던 그 당시가 언제죠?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입니까? 이전입니까?
이후.
예, 이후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올라가신, 그리고 포로를 이끄시고 그 지옥의 스올에 있던 낙원에 있던 사람들 다 이끄시고 올라가셨어요. 근데 낙원도 같이 가신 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낙원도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부활과 승천과 함께 낙원도 올라갔습니다. 셋째 하늘로. 그러면 지금 이 스올이라고 하는 이 지옥에 낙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은 네, 없습니다.
없어요.
올라갔으니까 올라갔잖아요. 지금 바울이 그렇게 말했잖아요. 자신이 낙원으로 채어 올라갔다. 그 하늘에, 셋째 하늘에 낙원이 있다는 말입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세요? <laughs> 이해되시죠? 네, 낙원이 이제는 하늘에 있고 땅 밑에 있지 않습니다. 자, 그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은 지옥의 낙원 부분에 무슨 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곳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비워졌다 했습니다. 이제 그곳에 있던 포로들, 바로 구원받은 자들의 영들이 그분과 함께 영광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어요. 이제는 이 지옥 안에, 이 스올 안에는 우리가 이제 지금 신약 성도들은 죽으면 밑으로 가지 않고 천국으로 위로 낙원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것을 말해주는 게 이제 고린도후서 5장 8절이에요. 5장 8절.
내가 말하노니 우리가 확신에 차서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아멘. 자, 답이 뭘까요? 여기
떠나 함께.
떠나, 예, 함께. 그렇습니다. 몸을 떠나 있는 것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몸을 떠나서 죽으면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옛날처럼, 옛날 그 나사로처럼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것이 아니죠. 예, 이제 다 올라갔으니까.
아브라함도 올라갔으니까.
예, 주님과 함께 우리는 바로 죽는 순간 그분 앞에 우리가 딱 서게 될 것입니다. 자, 빌립보서 1장 23절도 한번 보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3절.
이는 내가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바라며 그것이 훨씬 더 좋지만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이라.
아멘. 예, 바울이 또 얘기했죠. 내가 떠나서, 예, 이제 몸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바란다. 그것이 나에게 훨씬 더 좋다. 그러니까 우리 몸을 떠난 순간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겁니다. 예. 그것이 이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전과 후가 다른 겁니다. 예전에 구약 성도들은 죽으면 스올이라고 하는 땅 밑으로 가서 땅의 중심부로 가서 거기 낙원으로 들어갔지만 이제는 위로 갑니다. 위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갑니다. 아브라함의 품이 아니라 주님의 품으로 가는 것이죠. 자, 그것이 훨씬 더 좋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좋다는 거를 우리 바울은 갔다 와봤잖아요. 셋째 하늘 갔다 와봤어요. 낙원에 한번 갔다 와봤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우리에게 증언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린 그날을 그래서 기쁘게 지금 이 험한 세상을 살면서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또 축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D번 보겠습니다. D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천년왕국. 예, 천년왕국이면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지금 아예 아직 오지 않은 천년왕국. 예수님께서 이 땅을 정말 눈에 보이도록 다스리시는 그때를 천년왕국이라고 합니다. 자, 그 천년왕국이 지난 후에 사망과 지옥은 또 어떻게 되나 하는 것을 우리 또 보겠습니다. 자, 계시록, 요한계시록 20장을
사망과 지옥도 그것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내어주니 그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들에 따라 심판을 받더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요. 여기 바로 이제 크고 흰 왕좌 심판이라고 불립니다. 예, 크고 흰 왕좌 심판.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이 받는 심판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구원받지 않는 자들, 구원받지 못한 자들, 불신자들이 받는 심판입니다. 자, 그때 바로 사망과 지옥이 자기 속에 있던 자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어떤 표현?
내어준다.
네, 내어준다. 네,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 그들을 내어준다 했어요. 바로 크고 흰 왕자 심판으로 내어줘서 그들이 자기의 행위들에 따라 심판, 하나님께 심판받도록 내어준다고 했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그들이 거기서 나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감옥이죠. 감옥. 감옥이라고 불리고 지옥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심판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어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열쇠, 이 드나들 수 있는 그 문을 드나들 수 있는 열쇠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복이 됩니까? 사탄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자, 이제 20장 14절을 보시면, 자, 사망과 지옥은 어디에 던져진다고 했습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망과 지옥도 불호수에 던져지더라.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예, 땅 밑에 있었던 그 스올, 그것이 네, 던져집니다. 거기 있는 무저갱, 구렁텅이 다 그 불호수에다가 하나님께서 던지시는 거죠. 그리고 사망도 이제 없습니다. 사망도 거기다 다 던지기 때문에 이제 천년왕국 이후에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사망도 이제 침범할 수, 우리를 위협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그림 보시게 되면 여기 참고람하고 그림하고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옥의 고통의 장소 부분은 바로 게헨나죠. 불지옥. 자, 범죄자들이 갇히는, 잠시 갇힌다고 해야 되겠죠. 잠시 갇히는 구치소와 같습니다. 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이런 모든 죄인들에게 심판날이 있을 것입니다. 크고 흰 왕자 심판이 바로 그 심판이며 그 불호수가 어디라고요? 교도소죠. 교도소. 구치소에 잠깐 있다가 이제 꺼내가지고 심판받고, 네, 재판받아서 심판받으면 이제 불호수에다가 던지는데, 이 교도소는 잠깐 있는 교도소입니까? 한 1000년 있다가 나오는 교도소입니까?
영원히.
예, 영원한 교도소.
영원한 불호수.
나올 수 없는, 네, 불호수, 바로 거기가 교도소, 불호수와 불호수입니다. 전부 다 여기다가 다 던져 넣으십니다. 사망과 지옥, 사탄, 그 거짓 예언자들, 주님을 거부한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여기 불호수에다 던지는데, 여기에도 예, 더 고통당하고 덜 고통당하는 그 단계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건 나중에 또 보시겠고요. 자, 우리 넘어가서 184페이지 베드로후서 2장 4절과 유다서 1장 6절 여기 보시면 어떤 우리 사람 말고 다른 영적인 존재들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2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천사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지옥으로 던지사 어둠의 사슬들에 넘겨 심판 때까지 유보해 두셨으며. 예, 1장 6절 또 읽겠습니다. 또 자기들의 처음 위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거처를 떠난 천사들을 그 큰 날의 심판 때까지 영존하는 사슬로 묶어 어둠 아래 유보해 두셨느니라. 자, 여기 답이 있습니다. 사슬에 묶인 이 천사들, 이들은 그 큰 날에 어디 때까지요? 심판 때까지 하나님께서 유보해 두셨다 했습니다. 이들은 묶여가지고 이제 그 지하 이 스올에 있습니다. 근데 어느 부분에 있냐면 여기 타타로스라고 불리는 그 그림에 나와 있죠. 타타로스라고 불리는 거기에 있습니다. 심판 때까지 하나님께서 유보해 두셨어요. 그 심판이 끝나면 그들은 거기서 또 풀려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대로 풀려난 게 아니라 지옥 그 불호수로 그들도 같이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그림 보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무덤이 있습니다. 무덤. 네, 무덤이 한편으로는 스올을 말하기도 하고요. 그냥 우리가 보는 그 무덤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문맥을 따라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아마 나중에 한 번 더 무덤에 대해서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몸의 휴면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몸이 묻히고, 묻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스올 안을 보니까 불지옥이 있고, 그 다음에 낙원이 있습니다. 큰 구렁텅이가 그 중간에 있어서 건너가지 못합니다. 이것이 구약시대의 모습입니다. 구약시대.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부활 승천하신 뒤에 이 낙원이 하늘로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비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있습니다. 무저갱과 타타로스가 그대로 여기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설명들이 나와 있죠. 자, 지옥은 이 게헨나, 이 불지옥은 바로 나중에 크고 흰 왕자 심판에 서기 위해 그들 여기서 이제 고통받다가 이제 부활할 것입니다. 이게 정죄의 부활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그런 다음 지옥은 불호수에 던져질 것입니다. 자, 낙원을 볼까요? 낙원은 복받은 죽은 자들의 영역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성도들이 여기에 있게 되고요. 자, 이제는 여기가 비어진 채로 있다라고 설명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바닥 없는 구덩이, 무저갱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는 이제 사탄이 1000년 동안, 그 천년왕국 기간 동안 던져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저갱에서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바닥이 없기 때문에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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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타타로스는 자기 자리를 떠난, 자기의 처음 신분을 떠난 범죄한 그 천사들을 여기다 지금 사슬로, 어둠의 사슬로 묶어 놓고 계십니다. 자, 어떤 천사들의 감옥? 사탄의 천년 감옥이라고 우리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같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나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여간 우리는 그건 정확하게 모르지만 분명히 있는 공간이고 그러한 영적인 자들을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묶어놓고 또 벌주는, 징벌하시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나중에 천년왕국 이후에는 이것들이 전부 다 불호수로 던져진다는 사실을 오늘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 혹시 질문이나 나누실 부분이 있으시면 또 기도하고 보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지옥의 모습들, 우리 자세한 것들을 또 살펴보겠습니다.